맨발 TV!
안녕하세요, 맨발TV입니다. 오늘은 스타리아를 캠핑카로 개조할 시 선택할 인승과 옵션에 대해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한눈에 볼 수 있도록 표 하나로 준비를 했고요. 개조 형태에 따라 캠핑 형태가 어떻게 되냐, 그 캠핑 형태에 따라 최적 인승을 선택하고 그 인승에 추천하는 등급을 추천드리고 거기에 맞는 필수 옵션, 그리고 빼야 할 옵션, 그리고 추천할 옵션, 이렇게 구분을 해가지고 캠핑카에서는 어떤 개조 항목을 넣으면 될지를 일단은 최대한 단순하게 표현했습니다. 물론 여기서 빠진 부분도 많습니다. 그냥 중요한 항목을 위주로 설명을 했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먼저 개조 형태를 보시겠습니다. 실내를 보시면 시트를 완전히 제거한 경우는 캠핑카를 목적으로 완전히 제거할 수 있겠죠. 캠핑카라고 하면 우리 기존의 스타렉스 캠핑카 1열을 제외한 2열부터 뒷공간을 침상이나 여러가지 실내 설비들을 활용하는 형태의 캠핑카라고 명명했습니다. 그리고 2열 회전 시트를 그대로 남기고 사용하는 경우를 세미 캠핑카라고 얘기했습니다. 2열 회전 시트를 남길 경우에는 기존에 있던 설비들을 일부를 빼야 되기 때문에 공간의 협소성 때문에 이름을 세미라고 명명했습니다. 풀 플랫 시트를 사용하는 경우는 시트를 그대로 둬야 되기 때문에 설비들을 설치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그냥 단순히 무시동 히터 같은 것만 장착해서 차박하는 형태가 되겠습니다. 그때 루프를 보시면 루프에 팝업 텐트라고 해서 천장 지붕이 올라가는 경우, 그때도 캠핑카라고 할 수 있겠죠. 그리고 태양광을 올리는 경우도 마찬가지. 루프 텐트라고 하면 기존 시트를 그대로 두고, 보통은 시트를 그대로 두고 바깥에서 사다리 타고 올라가서 다인승 여러 명이 탑승했을 때 여러 명이 잘 수 있게끔, 혹은 두 명이 가더라도 <clears throat> 내부 실내 공간을 훼손하지 않고 천장에서만 잘 수 있게끔 텐트만 얹는 형태라고 해서 차박이라고 명명했습니다. 자, 최적 인승을 한번 보시겠습니다. 시트를 완전히 제거하는 경우에는 요때 최적 인승은, 최적이라고 한 말은 가성비를 고려한 겁니다. 시트를 완전히 제거했기 때문에 3밴을 쓰시면 기존의 시트가 설치 안 돼 있기 때문에 가장 최적이 될 수 있겠죠. 2열 회전 시트를 사용하는 경우에는 라운지 9인승밖에 2열 회전 시트가 되질 않습니다. 그리고 풀 플랫 시트도 마찬가지로 9인승도 풀 플랫이 되지만 최소 3열 정도는 있어야 사람이 다리를 뻗고 누울 수 있는 정도가 되기 때문에 투어러 11인승하고 최적인승을 추천했습니다. 자, 추천 등급을 보시면 이 등급도 <clears throat> 여기서 필요한 옵션들을 넣으려면 모던 등급이 돼야만 2열 플래시 글라스나 테일게이트 옵션을 넣을 수 있기 때문에 전동 트렁크입니다. 테일게이트는 전동 트렁크 옵션을 넣을 수 있기 때문에 모던 옵션이라고, 모던 등급이라고 명명했습니다. 모던 등급이라고 정했습니다. 자, 2열 회전 시트를 사용하는 경우에는 라운지 9인승이고요. 인스퍼레이션을 선택한 이유가 가격과 선택할 수 있는 옵션들을 생각해서 인스퍼레이션이라고 했습니다. 마찬가지로 보스 사운드나 walk-in device를 사용하기 위해서는 인스퍼레이션 등급을 선택해야만 이런 옵션들이 들어가고 가격 차이도 크게 나지 않기 때문에 추천 등급을 인스퍼레이션이라고 뒀습니다. 풀 플랫 시트도 투어러 11인승의 모던과 스마트가 가격 차이가 그렇게 나지 않는 대신 외관에 포지셔닝 램프를 넣는다던가 후성 음성 인식 이런 옵션들을 넣을 수 있는 등급이 모던 등급이라서 이 등급을 선택했습니다. 자, 필수 옵션 한번 보시겠습니다. 3밴으로 만든 캠핑카를 만약에 만든다고 하면 차량을 창문처럼 두 양손으로 이렇게 열 수 있는 스윙 도어 옵션을 넣길 추천드리고요. 캠핑 가서도 이렇게 양쪽으로 여는 게 편할 때가 많습니다. 다만 도킹 텐트를 사용할 때는 조금 원래 기존에 있는 방식이 워낙 좋은 도킹 텐트들이 많이 나왔기 때문에 그거는 선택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2열 플래시 글라스는 꼭 넣어 주셔야 합니다. 여름철에 혹은 또 겨울철에 잠깐 잠깐씩이라도 환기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요걸 안 넣으면 2열부터 끝까지 완전히 창문이 막혀 있어서 주무실 때 굉장히 갑갑하실 겁니다. 자, 그리고 2열 회전 시트 사용하는 경우에도 마찬가지로, 참고로 3밴은 4륜을 넣을 수가 없기 때문에 일단 4륜을 뺐고요. 여기 라운지 9인승에서는 4륜과 2열 플래시 글라스를 반드시 넣어 주시길 추천드립니다. 이때 제외할 옵션을 선커튼이라고 뒀는데요. 선커튼을 추가하시면 50만원 정도의 추가 비용이 발생하는데, 실제로 캠핑카를 활용하시면 이 선커튼을 쳤다고 해서 밖에서 안이 안 보이는 건 아니거든요. 그래서 나중에 캠핑카를 개조하시더라도 커튼을 또 설치를 하실 것 같아서 중복 투자가 될 것 같아서 제외 옵션으로 넣었습니다. 자, 풀 플랫 시트를 활용해서 차박을 하시는 경우에는 마찬가지로 4륜과 포지셔닝 램프, 2열 플래시 글라스를, 이 포지셔닝 램프는 앞쪽에 길다란 그 디자인 램프입니다.
요게 있고 없고 함으로써 외관에 좀 고급스러움이 조금 차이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요 넣었고요. 추천 옵션으로는 후석 음성 인식 옵션인데요. 이게 뭐냐면 2열에서 에어컨을 올려줘, 히터를 낮춰줘, 스피커를 켜줘, 블루투스를 연결해줘, 오디오를 꺼줘, 이런 식으로 음성으로 차량을 컨트롤할 수 있는 기능입니다. <clears throat> 물론 테스트 해봐야겠지만 ACC가 들어온 상태만 될 가능성이 높긴 하지만 그래도 캠핑카에서 2열에서 이렇게 차량을 컨트롤할 수 있다는 건 굉장히 큰 장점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추천 옵션으로 썬루프를 넣었습니다. 이 차박인 경우에는 캠핑카 개조를 거의 하지 않기 때문에 기존 썬루프를 넣으면 환기 효과에도 좋고요. 그리고 밤에 누워서 창문을 보고 별을 보면서 잠을 들 수 있는 굉장히 낭만 있는 그런 효과를 누릴 수 있는 옵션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루프를 보시겠습니다. 팝업 텐트나 태양광 패널, 루프 텐트를 올릴 경우 세 가지 다 선루프나 루프 트레이를 선택하시지 않기를 바랍니다. 꼭 설치를 못하는 건 아니지만 이 설치했던 옵션 비용이 그대로 다 날아가게 됩니다. 가령 팝업 텐트를 설치하시면, 팝업 텐트 같은 경우에는 아예 선루프를 있는 경우에는 팝업 텐트가 설치가 안 되겠군요. 경계면에 유리가 구조상 설치를 할 수가 없습니다. 루프 트레이 설치한 경우에는 팝업 텐트 설치하시려면 이걸 떼서 팔아야 됩니다. 중복 투자가 되기 때문에 설치하시지 않기 제외할 옵션이라고 두었고요. 태양광 패널도 마찬가지. 요 선루프를 만들어서 옵션을 넣었는데 태양광 패널 얹으면 그대로 가려지겠죠. 넣을 이유가 없죠. 마찬가지 루프 텐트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리고 여기 기입은 안 돼 있는데 후석 음성 인식이라든가 후석 view라든가 후석 감지 장치라든가 그런 게 차량 2열 중앙에 있는 요런 옵션들은 요런 태양광을 제외하고요. 팝업 텐트인 경우에는 요런 옵션들은 전부 제거를 하고 설치가 돼야 되기 때문에 요런 옵션들도 빼고 하는 걸 추천드립니다. 캠핑카 개조할 때 추천 옵션을 보시면 3밴인 경우에는 전동 트렁크를 옵션으로 넣을 수 있고요. 전동 도어는 안 됩니다. 그리고 라운지 9인승의 2열 회전 시트를 사용하는 경우에는 마찬가지 썬루프나 전동 도어가 되고요. 전동 트렁크, 보스 사운드, walk-in device라고 해서 2열에서 1열 조수석을 의자를 제끼고 앞으로 당기는 행위를 굉장히 많이 하거든요. 요 버튼이 의자 측면에 전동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요 버튼이 굉장히 유용할 것 같습니다. 그 풀 플랫 시트를 활용하는 경우 설명드렸고요. 자, 요럴 때 캠핑카 개조할 때 추천 항목을 넣어봤습니다. 안에서 바깥을 트렁크를 열어야 하는 경우가 캠핑카로 사용할 땐 굉장히 많거든요. 이 전동 트렁크를 선택하셔야 되는데, 이 전동 트렁크 버튼은 문을 열고 나서 버튼이 있기 때문에 그 버튼을 연장해서 하나 더 만드는 건 기술적으로 크게 어렵지 않습니다. 그래서 요 트렁크 버튼을 만들어 달라고 캠핑카 업체에다가 말하면 되고요. 그리고 천장에 TV를 설치하는 항목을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2열 회전 시트를 사용하는 경우에는 1열의 조수석을 회전하는 옵션을 사용하면 2열에 있는 시트와 1열에 있는 시트를 마주보고 중앙에 테이블 하나 놓는다든지 해서 거실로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이 옵션을 넣길 추천드리고요. 동일하게 전동 트렁크 버튼은 들어가야 됩니다. 풀 플랫 시트도 시트가 있으니까 1열을 회전해 놓으면 훨씬 좋겠죠. 마주보면서 4명 정도가 같이 밥을 먹을 수 있는 그런 거실 공간이 캠핑카에 있으면 굉장히 좋거든요. 그렇게 해서 캠핑카에 개조하는 추천 항목으로 넣어봤습니다. 자, 뒷열 풀 개조 시 시트가 얼마나 제거되는지, 3밴인 경우 제거할 필요 없고 5밴인 경우 2열을 제거해야 되고요. 풀 개조라고 하면 1열을 제외한 나머지 부분을 다 제거하는 겁니다. 그리고 투어러 같은 경우에는 2열 회전 시트를 사용하기 때문에 3, 4열을 제거하고요. 그리고 11인승 같은 경우에는 2, 3, 4열을 다 제거해야 됩니다. 라운지는 3열 제거하고 라운지 9인승은 3, 4열을 제거합니다. 자, 스타리아 캠핑카를 고려할 사항인데요. 이거는 11인승 풀 플랫 시트를 활용할 때의 경우를 설명드리겠습니다. 요 사진을 보시면 의자가 다 접힌 상태에서 요 공간이 83cm 정도 나옵니다. 실제로 제가 이 측량을 해봤습니다. 이 그림을 비율을 가지고 전체 전고 대비로 비율로 계산을 해봤습니다. 170 사람의 평균 앉은 키가 88, 89 정도 되거든요. 그러니까 간당간당하거나 이렇게 더 낮을 수가 있습니다. 이 83cm면 여자분들 160, 165인 분들이 앉은 키가 이 정도 되거든요. 이 정도 된다는 거는 허리를 물론 꼿꼿이 세우진 않겠지만 머리가 닿을랑 말랑 혹은 닿을 경우 좀 키 크신 분들은 무조건 닿고요.
그래서 풀 플랫 시트라고 해도 머리가 닿는 분들이 대부분일 겁니다. 그래서 실내에서 이렇게 눕혀놓고 안에서 밥을 먹는다든가 할 때 조금 불편하실 수 있습니다. 그 부분을 참고해 주시고요. 스타렉스 경우에는 요 전체 공간이 120에서 130 정도 됩니다. 근데 침상을 30 정도 이상으로 높이게 되면 요 공간이 90 몇 센치 정도 되겠죠. 그러면 점점 머리가 닿기 때문에 침상 높이를 항상 30cm 기준으로 딱 맞춰갖고 침상 높이를 제작합니다. 이 의자 경우에는 기존 높이도 있고 여기에 접었을 때 요 등받이의 높이도 있기 때문에 그런 것 같습니다. 그리고 풀 플랫 시트라고 해도 요 11인승 같은 경우에는 3열의 중간 공간이 비었죠. 그리고 완벽히 여기 2열과 3열, 3열과 4열의 공간이 메꿔지진 않습니다. 완벽히 평탄화는 되진 않기 때문에 제가 뒷장에다가 어떻게 활용하는지 사진으로 첨부를 해놨습니다. 자, 이 사진 보시면 이렇게 풀 플랫 시트라고 해도 심지어 스타리아 같은 경우에는 여기 중간에 공간이 비었고 이렇게 딱 맞지 않을 겁니다. 요런 부분들처럼 이렇게 빈 부분이 있거든요. 요런 부분들을 차박 매트가 요즘 잘 나오고 있습니다. 요런 부분들을 메꿔줄 수 있는 매트를 활용하시되 스타리아 같은 경우에는 여기에 냉장고를 넣는다든가 해서 높이를 맞춰가지고 하나 구조물을 혹은 캠핑박스를 하나 넣는다든가 해서 구조물을 넣어서 차박 매트를 깔아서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캠핑카 튜닝 시 고려할 점인데요. 캠핑카 업체에 개조를 요청할 때 요청하실 점을 한번 정리해 봤습니다. 전기 설비는 스타렉스와 유사할 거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스페어 타이함에 배터리함으로 제작한 후 거기에 여러가지 전기 장치들을 넣어주기를 요청드리라고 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공간의 활용을 위해서인데요. 배터리함을 스페어 타이함으로 넣어주면 공간도 훨씬 많이 사용할 수 있고 나중에 유지보수할 때도 더 편리합니다. 그리고 콘센트는 무조건 많이 요청해 주십시오. 그리고 수납 공간은 아시겠지만 최대로 많이 만들어 두시는 게 좋습니다. 태양광은 제 경험적으로 평판, flexible이 좋다고 하시는데 평판 300W로 하시는 게 좋습니다. 가격도 가격이고 고장도 더 안 납니다. 자, 그리고 어닝과 후방 텐트, 어닝 텐트나 후방 텐트는 둘 중 하나로만 하는 걸 추천드립니다. 난 후방 텐트 형태로 쓸 거야 라고 했을 때는 어닝을 설치하지 마시고 후방 텐트로 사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 어닝을 설치하시면 어닝 텐트만 사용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사실은 근데 출입을 우리가 우측면에서 주로 하기 때문에 어닝 텐트를 저는 추천드립니다. 후방 텐트면은 만약에 후방 텐트 형태로 갈 거면 후면에 레일 서랍장을 설치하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야외 샤워기는 출입하시는 주 출입로에 설치하시기를 추천드립니다. 보통은 우측면에서 타고 내리기를 반복하죠. 그래서 우측면에 설치한 게 가장 좋습니다. 여름철에 모래 해수욕장을 갔다 왔는데 발에 모래가 엄청 묻었는데 다른 곳에 혹시 후면에서 샤워기가 있다고 하면 후면에 샤워기로 발을 씻고 돌아와서 다시 묻어서 또 들어가야 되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주출입로에 설치하기를 추천드립니다. 팝업 텐트는 자동이 아니고 웬만하면 수동으로 하시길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탑승 인원이 많지 않다면 시트를 펼 때는 침상이 되고 시트를 접었을 땐 의자가 되고 펴면 침상이 되는 형태의 캠핑카들이 많거든요. 요게 생각보다 귀찮을 때가 많습니다. 그래서 그냥 침상으로만 돼 있는 형태가 편합니다. 근데 어쩔 수 없이 4인 가족이라든가 5인 가족은 이렇게 사용을 해야겠죠. 캠핑카 업체는 어떻게 고르냐? 집 가까운 곳이 가장 중요합니다. AS를 가더라도 3시간, 4시간 가서 AS 받고 혹은 탁송을 하고 이런 번거로움이 있으면 AS가 하기가 너무 힘듭니다. 그리고 AS 후기가 좋은 곳, 그리고 회사 규모가 큰 곳 순으로 선택했습니다. 한번 개조할 때 잘 알아보고 처음에 다 해야 됩니다. 나중에 추가로 설치하려면 다시 다 뜯어내고 설치하고 다시 재조립하기 때문에 아마 견적을 내보시면 굉장히 비싼 걸 아실 겁니다. DIY, 요즘에 DIY 가능한 개조 항목이 생겼는데요. 올인원 배터리라고 해서 인산철 배터리와 인버터, 주행 충전이 포함된 제품들이 제가 아는 업체만 한 3군데 되거든요. 요렇게 나오면 그냥 차량에서 선만 빼앗아서 요 파워 뱅크라고 하죠. 들고 다니는 파워 뱅크에 꼽고 그 파워 뱅크에서 220V 그리고 여러가지 전기장치로 배선만 연결해 줄 수 있는데 어느 정도 공부 조금만 하시면 올인원 배터리는 DIY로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DIY 추천 품목으로는 야외 샤워기도 싱크대가 설치되어 있다는 가정하에 스스로 야외 샤워기도 조금 공부하시면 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포타포티 같은 거는 뚜껑 정도만 제작하시면 되기 때문에 추천 품목으로 넣었고요. 그리고 빔스크린도 충분히 혼자서 다실 수 있습니다. 오늘은 스타리아를 캠핑카로 개조할 시 고려할 사항들을 한번 알아봤는데요.
궁금하신 점 있으면 질문으로 댓글에 질문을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